이제 겨울이 시작됐다는 뜻이거든요. 옛날에는 김장하면은 사실은 동네의 큰 행사였습니다. 품앗이라 그래가지고 영산댁집에 가면은 내일은 전주댁집 가고, 전주댁집 가면은 내일은 괴산댁집 가고, 사실 이렇게 품앗이로 했었어요. 그게 바로 우리네 전통이고 우리네 어떤 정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김장축제에 와보니까 아, 이제 겨울이 정말 드디어 시작되나 보다라는 이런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잘 오셨어요. 오늘 뭐 날씨도 참 좋고, 예, 끝나는 시간까지 여러분 작은 사고도 없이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더 사랑한 지난 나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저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큰만 값어치 않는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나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노래 들으실만 해요? 예, 인생은 지금부터야. 맞아. 예. 지나간 건 다 그냥 무효로 돌려버리고 있잖아요. 누님 잘생겼다는 건 내가 안 믿어요, 사실. 내가 집에서 사실 거울을 잘 안 보는 가수 중에 한 사람입니다. 거울을 보면 어딘가 모르게 얘가 좀 불량해 보이기도 하고. 예. 근데 그 불량함이 조금은 희석된 것이 안동역에서가 조금 뜨고 나니까 얘가 모습이 좀 바뀌긴 바뀌었어요. 사실 좀 유하게. 예, 그래가지고 요즘에 어머니들이 이렇게 좀 어머 진성이 쟤 참 메주같이 생겼지만 괜찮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거울을 또 한 번씩 이렇게 보게 된다, 제가. 하여튼 사실 코끼리도 칭찬하면 엉덩이를 흔든다는 <laughs> 말이 있듯이 저도 여러분이 좀 잘생겼다는 말에 괜히 참 진짠가 내가 이런 착각을 하게 됩니다. 하여튼 노래나 열심히 부를게요.